이게 뭐냐면 그 사람의 날카로운 정신이에요. 날카로움. 근데 그게 상대를 치는 날카로움이 아니라 본인 자신에 대한 날카로움이에요. 그래서 물건을 봐도 저는 이 물건 자체 굉장히 엣지 있다는 거죠. 이걸 딱 통해서 내가 뭔가를 기운을 딱 바로 잡을 수 있는 거. 이거를 통해서 내가 봤을 때 똑같은 물건 봤을 때 그냥 이렇게 어떤 물건이 너저분하게 있는 건 내가 이걸 보면 산란스럽잖아요. 근데 물건이 뭔가 딱 칼같이 정돈이 되는 순간에 이걸 보고서 딱 정리정돈된 듯한 딱 이 느낌이 딱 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물건 보고 내가 엣지 있다고 표현하거든요. 이게 만약에 정리정돈이 되고 어떤 핵심적인 딱 하나의 말하자면 우리 하나 한 끝이 있다고 봤을 때 그게 살아있는 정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물건도 그런 걸 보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옷을 입고 있어도 거기 딱 정신이 딱 박혀 있어요. 저는 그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아무리 비싼 진주 목걸이를 해도 어떤 사람이 하면 진주 목걸이가 정말 멋지지만 어떤 사람은 돼지 목에 뭐 진주 목걸이 달았다는 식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저는 이 사람이 어떤 마인드를 담았냐 하는 거거든요. 제가 엣지 있다 보는 건 이게 물건을 의인화해서 하는 말인데 이게 사람으로 치면 이게 봤을 때 날카로움이 딱 뭔가 딱 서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하나가 딱 존재감이 딱 있는 거죠. 이전에 테이블에서 아무것도 맹맹함보다도 얘가 하나가 들어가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 드러내는데 결코 튀지 않는 존재감이죠. 저는 이런 존재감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없지만 사람들은 왠지 이거 하나가 있음으로 해서 함부로 하지 못하는 듯한 그걸 나는 엣지 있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걸 남들은 보면 그냥 툭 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 하나가 있어서 그냥 막 이렇게를 안 되는 거죠. 여기 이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물건을 봤을 때 엣지 있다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도 마찬가지로 평소에 이거는 예를 들어서 여기도 갖다 놔도 저기도 갖다 놔지만 얘가 여기 딱 있으면서 우리가 막 함부로 너저분하게 못하고 이게 있음으로 해서 이쪽 공간을 쓰지만 여기 있는 공간에 침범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엣지 있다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도 그 사람이 거기 있음으로 해서 이 공간이 함부로 흐트러지지가 않는 거죠. 이 사람이 없으면 사람들이 막 함부로 막 놀 수도 있고 막 서로서로 말도 농담처럼 하고 막 분위기가 흐트릴 수 있지만 이 사람 한 사람이 딱 들어가 있음으로 해서 이 사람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 기운에 눌려서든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이 조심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그 공간에서 엣지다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막 이게 있어서도 어떤 건 요거 하나만 놔줘 얘가 엣지 있는 역할을 할 때가 있고 어떤 요거 하나가 부족해서 요 세 개가 모여서 엣지 있게 딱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그 공간의 어떤 배분이라는 이것 때문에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람도 엣지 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그 사람 한 사람이 있음으로 해서 나중에 이 사람들이 뭔가 불편하다 생각할 수 있을지는 모르나 이 전체 공간에서 우리가 무너지지는 않았거든요. 예의가 흐트러지거나 그러지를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 사람이 있음으로 해서 좋았다는 사람은 다음에 이 사람하고 같이 함께하지만 그 사람이 있어 불편했다는 사람은 자동으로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있어서 어떤 기운 정화도 되고 또 그 사람이 있음으로 해서 떨어질 사람은 떨어져 나가는 거고. 그래서 저는 물건을 보나 뭐를 보나 할 때 이 하나 이 존재감에서 크고 작다는 게 아니라 이 공간에서 이 물건의 역할을 보는 거죠. 그리고 이 역할에서 그걸 전체 정리정돈을 해줄 것이냐, 그 사람이 앉아서 딱 이 기운을 정리정돈할 것인가, 그걸 바라는 거죠. 그래서 어디 가셔도 스님은 엣지가 있으셔요. 물론 외모도 특징이 있으시지만 굉장히 온화하신데도 그냥 가만히 계셔도 옆에 사람이 막 가서 막 이렇게 못하는 게 그게 바로 엣지 있는 분이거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한국말로 하면 범접할 수 없는 사람. 그 사람을 저는 영어로 그냥 엣지 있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이 사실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이제 찾아찾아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걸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그쪽 방향 많이 하려고 또 노력도 하겠죠. 그래서 저는 그것이 많은 걸 막 치장하거나 많은 게 아니라 단순히 있는 그 존재만으로도, 물론 지금은 존재만으로도가 아니라 그런 존재가 있으면 사람들이 당연히 물어보거나 가까이 하고 싶거나 사람들이 모이겠죠. 그래서 근데 이 사람이 사람을 절대 끌어당기진 않아요. 하지만 사람들이 스스로 모이는 거죠. 왜? 그 자체가 좋으니까. 우리가 어디 가도 하다못해 식당에 가도 막 널브러지는 그런 식탁을 좋아해요. 깔끔하게 딱 차려놓고 딱 세팅된 걸 좋아해요. 그렇죠? 사람이 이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기운은 자동으로 몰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디를 가든 간에 물건이든 사람이든 엣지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있으면서 이 자체가 뭔가 정리정돈되고 깔끔하고 그런 거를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엣지 있는 이 자체가 항상 벼랑 끝이지만 항상 그 끝이 날카로움, 절대 버릴 수 없는 날카로움이 있는 거죠. 이거는. 그 이 날카로움을 상대한테 쏘는 게 아니라 내 자신 스스로가 갖고 있는 거죠. 옛날에는 이걸 갖고서 상대한테 쐈어요. 귀찮다고 그러고 왜 이렇게 사람을 번잡하게 만드냐고 막 그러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내가 그런 식으로 노력하니까 이 주위에 나하고 그런 비슷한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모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것도 내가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 나는 그걸 좋아만 하고 있고 내가 그렇게 안 됐는데 그걸 바라고 이 사람 오니까 내가 짜증을 막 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사람이 되고자 하고 내가 스스로 노력하고 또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이런 게 자연적으로 기운이 많이 자동으로 정리가 되고, 이런 걸 부담스러운 사람, 이런 사람 자동으로 빠지게 되는 거고, 뭔가 깔끔한 걸 좋아하고 이 속에서 우리가 커피를 한 잔 놓고도 재미있는 대화도 할 수 있고 이런 쪽으로 자연적으로 몰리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들하고 엣지 없다고 막 하는 게 아니라 또 그 사람들 그쪽 분야에서 또 나름대로 가서 또 그 분야 안에서 또 나름대로 어떤 엣지 있는 사람이 또 되겠죠. 그래서 어떤 분야에 가더라도 나는 이 날카로움 하나만큼은, 요것만큼 하나 가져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스승님에 대해서 그 날카로움, 그 어떤 서늘함 있거든요. 그런 부분. 정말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서늘함 한 끝이 있어요. 서늘함 한 끝. 저는 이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게 있어서 제가 함부로 날뛰지도 않고 또 스승님과의 어떤 딱 예우할 수 있는 이 거리감, 저는 이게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이 속에서 정말 표현하기 되게 어렵지만 싸늘함이 아닌 서늘함이 있어요. 서늘한 거. 차가우면서도 뭔가 시원하면서도 톡 쏘는 사이다 같으면서 서늘하고 시원하고 이 간극이 있다고. 그래서 저는 제 같은 토체질에는 막 이게 없으면 막 이래 불불불 할 것도 이 서늘함이 나를 식혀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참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선생님께서 제가 조금 이렇게 하면 선생님께서 또 한 발을 탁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저 이러면 또 선생님이 한 발 탁 나가셔. 그래서 이 글은 항상 유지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있으니까 너무너무 이 완충력, 이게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완충에 있어서 나는 스승님은 스승님의 존재로서의 어떤 아우라를 딱 갖고 있고 나는 내 나름의 어떤 작지만 이 아우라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문을 열어주면 대화가 가능하지만 그러나 또 대화가 끝나고 나면 다시 그건 또 다시 자동으로 탁 닫히면서 이 서늘함이 항상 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스승님도 습하지 않고 나도 습하지 않는, 항상 뭐라지, 이 가운데 맑은 기운, 눅눅하지 않는 기운, 어, 그런 기운이 항상 여기는 흐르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는 너무너무 좋아요, 그게. 예. 그래서 저는 스님이 어떤 그런 부분을 저는 항상 내가 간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고, 예전에 공부를 처음 할 때는 스님이 너무 무서우니까 너무너무 차가운, 차갑다고 하고 막 오니올의 서릿발처럼 굉장히 스님 보면 두두두 떨고 막 하는 이런 정도로 굉장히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차가운 게 아니라 서늘함이죠. 뭔가 정신을 식힐 수 있는 시원한 바람 막 이런 거, 그런 거라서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항상 가지고 가는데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저는 나중에 내가 공부를 더 많이 해서 스님을 바라볼 적에는 이 서늘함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저는 이 서늘함 자체가 좋아요. 그거를. 그래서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가는 거죠. 그래서 그 속에서 내가 또 시킬 건 시켜가며 또 내가 스스로 완충도 조절해가며 세계에서 막 뭐라 하시다가 막 이럴 때도 그 완충력이 있으니까 내가 좀 더 빨리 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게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항상 스님을 항상 뭔가를 내가 구하려고 하는 이게 요 완충력이 있기 때문에 나는 항상 구하고자 하고 항상 배우고자 하는 요게 요거 그 완충력이 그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디 가든 나는 엣지 있는 사람. 그래서 나는 절대 스님 앞에 엣지 있는 사람이 못 돼요. 스님이 저한테 슈퍼갑이니까. 그래서 선생님께서 너는 너대로 엣지 있어야 되고 또 스님은 스님대로 또 엣지 있는 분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각자가 우리가 서로서로 자기 있는 자리에서 자기의 존재감을 말없이 나는 이런 사람이요 구태여 말을 하지 않아도 있는 존재만으로도 아, 우리 그 자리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정말 멋지고 굉장히 재밌고 더 좀 더 잘한다면 더 아름답고 이렇게 흘러가면 좋겠다는 거죠.